안녕하세요. 큐티로 하루를 시작합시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세상에서의 삶과 교회 안에서의 삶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구별된 삶을 요구하셨습니다. 초기 우리나라의 기독교인 숫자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영향은 사회 곳곳에 미쳤습니다. 특히 기독교 정신을 기본으로 한 학교의 설립은 복음 전파 및 사회의 교육 발전에도 선한 영향을 주었습니다. 나라를 빼앗긴 어두운 시대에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방향을 제시해주는 빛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삶을 통한 예배, 거룩을 세상에서 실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도의 삶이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관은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의 방향과 다릅니다. 가치관이 다른 그들에게 예수님을 보여주는 길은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은 우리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그려볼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은 교회 안의 성도들의 삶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교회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는 형제와 자매가 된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교회 안에는 서로의 은사가 다른 사람들이 하늘에 떠있는 무지개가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어 보여주듯이 서로를 위해 섬겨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십이 장 삼 절에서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모인 공동체가 한 사람의 목소리에 움직인다면 그 공동체는 방향을 잃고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 서로의 은사를 존중하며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도행전에는 초대교회가 시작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의 내용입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의 섬기는 모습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에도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초대교회는 가난한 사람을 적극적으로 구제하였습니다. 초대교회는 말씀을 실천하는 공동체였습니다. 삶으로 예배를 드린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었습니다. 그 모습은 세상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었습니다. 힘이 없고 세상에서 소외된 자를 치료하시고 섬겨주신 예수님의 삶과 정신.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과 정신이 오늘날 교회에도 실현되기를 소망합니다.